찬송가 오백이 장 빛의 사자들이여 찬양드리겠습니다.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사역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크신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여 이 진리 전파하라. 산을 넘고 물 건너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눈 어두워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아침을 주시고 이 아침에 나와 주 앞에 찬양으로 말씀으로 기도로 나아갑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성도 왔다 거저 왔다 거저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귀한 뜻, 하나님의 귀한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고 그 음성을 먹고 마시는 놀라운 그 일을 통해서 치료와 응답과 변화와 능력의 권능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복음통을 평화통을 케 하여 주시고 대통령부터 위정자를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시는 지혜로 삶의 현장에 나오는 국가의 여러 가지 많은 대소사들을 능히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지혜롭게 화가 변화에 복이 되는 놀라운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북한의 악한 정권을 회개하고 주 앞에 돌아오게 하여 주시고 전쟁이 멈춰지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성령의 교회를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하는 성도들의 일터와 삶의 현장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곧 있을 지엠엠 청소년 영성축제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이곳에 많은 전국 각지에 모여든 모든 청소년들이 정말 주님 만나는 놀라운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를 만드셨음을, 선한 뜻을 위하여 하나님이 그를 만드셨음을 깨닫는 귀한, 그리고 결단하는, 그리고 주 앞에 주님의 일꾼들로 주님의 용사들로 거듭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 참으로 위하여 기도할 때 하늘문 열리는 역사 허락하여 주시고 귀한 작정 가운데 또한 아버지 새벽을 사랑하며 나온 귀한 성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능력과 권능과 권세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아침 주심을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은혜 나누실 말씀은 아모스서 팔 장입니다. 아모스서 팔 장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아모스서 팔 장. 주 여호와께서 내게 이와 같이 보이셨느니라. 보라, 여름 과일 한 광주리이니라. 그가 말씀하시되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이르되 여름 과일 한 광주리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 백성 이스라엘의 끝이 이르렀은즉 내가 다시는 그를 용서하지 아니하리니 그날의 궁전의 노래가 애곡으로 변할 것이며 곳곳에 시체가 많아서 사람이 잠잠히 그 시체들을 내어 버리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가난한 자를 삼키며 힘이 없는 자를 망하게 하려는 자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이르기를 월삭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곡식을 팔며 안식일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밀을 내게 할고 에바를 작게 하고 세겔을 크게 하여 거짓 저울로 속이며 은으로 힘없는 자를 사며 수신 한 켤레로 가난한 자를 사며 찌꺼기 밀을 팔자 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두고 맹세하시되 내가 그들의 모든 행위를 절대로 잊지 아니하리라 하셨나니 이로 말미암아 땅이 떨지 않겠으며 그 가운데 모든 주민이 애통하지 않겠느냐. 온 땅이 강의 넘침같이 솟아오르며 애굽강같이 뛰놀다가 낮아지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날에 내가 해를 대낮에 지게 하여 백주의 땅을 캄캄하게 하며 너희 절기를 애통으로 너희 노래를 애곡으로 변하게 하며 모든 사람에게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게 하며 모든 머리를 대머리가 되게 하며 독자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애통하듯 하게 하며 결국은 곤고한 날과 같게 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사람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북쪽에서 동쪽까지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돌아다녀도 얻지 못하리니 그날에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가 다 갈하여 쓰러지리라. 사마리아의 죄된 우상을 두고 맹세하여 이르기를 단아 내 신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거나 브엘세바가 위하는 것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는 사람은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그 임박한 그리고 하나님의 정해진 그 심판 앞에서 사람들의 모습은 굉장히 그 궁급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럴 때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죠. 주 여호와의 말씀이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오직 여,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하나님의 말씀이 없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만이 이 위기를 극복하는 단서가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왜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진짜 없을까요? 북쪽에 다니고 동쪽으로 가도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가도 얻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가 그 이유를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부분이 우리가 보면은 그 사 절부터 우리가 보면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들의 삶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하고 동떨어진다는 거죠. 보니까 사 절에 보니까 가난한 자를 살피며 땅에 힘없는 자를 망하게 하려는 자들아 이 말을 들으라 그랬어요. 가난한 자를 삼키고 힘없는 자들, 도대체 권세가 없는 아무것도 능력이 없는 무능한 사람들을 갖다가 망하게 하는 자들. 그 뭐 가만둬도 망할 텐데 그걸 굳이 망하게 하려고 하는 고의적으로.
또 말하기를 오 절에 너희가 이르기를 월삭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곡식을 팔며 안식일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밀을 내게 할고 에바를 작게 하고 세겔을 크게 하여 거짓 저울로 속이며, 한마디로 계량형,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되라든가 아니면 저울을 갖다가 조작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에바를 작게 한다는 것은 이 그 쌀을 곡물을 담는 그 그릇을 작게 하고 또, 어, 저울 추를 이렇게 크게 해서 사람들을 속인다는 거예요. 원래 이 저울추나 이런 에바를 작게 하는 것은 이것은 불법이에요. 이건 죄라고 하는 거예요. 죄. 이런 일에 빠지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보일 턱이 있겠어요? 안 보이죠. 또 보니까 육 절에 은으로 가난한 힘없는 자를 사며 신 한 켤레로 가난한 자를 사며 찌꺼기 밀을 팔자 하는도다. 찌꺼기 밀이라는 것은 상품의 가치가 없는 거예요. 이것을 갖다가 팔겠다 이거예요. 보니까 인신매매, 은으로 힘없는 자를 사며 신 한 켤레로, 신 한 켤레 값이 얼마나 하겠어요? 사람이 그것보다 보통 사람의 값, 보통 남자 일꾼의 값을 하면은 우리가 그 예수님을 팔았던 가룟 유다에게 은 이십 개라고 하잖아요. 그게 그 값이에요, 사실은. 적어도 그 정도는 줘야 돼요. 못 줘도. 근데 은 이십, 이십 세겔도 아니라 여기서 보니까 그 신 한 켤레로 판다는 거예요. 이거 얼마나 사람들이, 얼마나 사람을 갖다 얼마나 하찮게 여기는가. 그러니 이 사람들이 무슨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겠어요. 여기서 보니까 팔 절에 이로 말미암아 땅이 떨지 않겠으며, 땅이 떤다는 거예요. 땅이. 땅이 그 죄가 너무 높으니까 떨어서 어느 정도 떠느냐. 은이 온 땅이 강에 넘침같이 솟아오르고, 팔 절에 온 땅이 강에 넘침같이 솟아오른다는 거예요. 그 애굽강같이 찌놀다가 낮아진다는 거예요. 이 뭐냐면 지진이 심각해진다는 거예요. 지진이. 그래서 우리 지진을 갖다가 우리가 볼 때 천재지변이라고 하지만 그 외에는 하나님의 노하심이라고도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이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 이렇게 이렇게 사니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겠어요?
사람들에게는 전 여기서 보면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서 그러냐? 아니에요. 들으려고 하지 않아서 그래요. 사람들은요, 자기가 원하는 얘기만 들으려고 그래요. 말씀은 있잖아요. 자기가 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내게 원하는 말씀을 듣는 게 그게 말씀이에요. 그게 성도예요. 그게 그리스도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나를 맞춰가는 것. 내 취향이 아니라. 그래서 예수님도 어떻게 기도하세요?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그럼 어떻게 돼요? 우리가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바르게 가져야 돼요. 뭐라고 말해요? 말씀하시옵소서 듣겠나이다. 사무엘이 뭐라? 말씀하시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이런 마음을 가져야 돼요, 여러분. 그럴 때 그 말씀이 우리를 살리는 거예요. 그 말씀이 우리로 하여금 영적 가람에서, 이 영적 가람이 어떤 건지 여러분 구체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면, 배도 부르고 모든 걸 다 가졌어요. 근데 내 마음속에는 뭔가 부족해. 뭔가 부족해. 그걸 잘 모르겠어. 도대체가 뭐가 부족한지 모르겠어요. 이게 그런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특히 우리가 죄악 가운데 빠질 때 하나님의 음성이 뭔가 내가 캥기는 게 있는데, 뒤에서 캥기는 게 있는데 들리질 않아. 여기서 이들의 상태를 하나님 뭐라고 표현하냐면 팔 절에서 팔 절, 팔 장 일 절에서 이 절 보면, 자, 여름 과일 한 광주리니라. 그리고 그가 말씀하시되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자, 네가 뭘 보느냐라고 물어봤어요. 여름 과일 한 광주리, 여름 과일 한 광주리에 보면 일자 써있죠. 그 밑에 성경책 밑에 보면 이래 뭐라고 써요? 여름 과일이란 말과 끝이란 말의 의미 같음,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름 과일은 히브리어로 카이체라고 해요. 그런데 이스라엘의 끝이다? 그럼 캐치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좀 이해는 안 될 텐데, 우리, 우리 입장에서는 이해가 안 되는데, 이스라엘의 여름 과일은요, 이제 과일이 끝났다라는 거예요. 마지막 그 과일로 거두는 거예요. 우리로 말하면은 이제 더 이상 이제 과일이 나오지 않아요. 마지막 과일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아, 목사님 그때 제일 낫지 않겠어요? 근데 뭐 여름과 여름 과일과 여름 채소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혹시 여러분? 지 여러분이 뭐 이렇게 농사를 지어보고 이렇게 우리가 김치 담아 보셨을 거예요. 가을, 가을 배추하고 여름 배추하고 어느 게 맛있어요? 가을 배추가 훨씬 맛있어요. 오래 가고. 그래서 가을 배추로는 우리가 김장을 담아요. 여름 배추로 김, 김장 담은 적 있어요? 여름 배추 담으면 금방 물러져요. 한마디로 말해서 이제 끝이라 이거예요. 이게 끝물이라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끝, 여기서 이게 언어의 위기 같은데 이제 끝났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제는 심판이 임박했다라는 거예요. 이제 더 이상 여름과일은 보존도 안 되고 또 이제 무르익어서 이제는 광주리에 따서 옮기는 것밖에 없다는 거예요. 너무나 죄가 관영해서, 너무나 죄가 익어서 이제는 어떻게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럴 때 이 위기를 넘기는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어요. 여러분의 인생의 위기가 당할 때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셔야 돼요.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시다 내 귀를, 내 마음을, 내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그래 주의 것을 그대로 보는 그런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럴 때, 그럴 때 궁중의 노래가 노래가 되는 거예요. 찬송이 찬송이 되는 거예요. 찬송이 울음소리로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우리에게도 말씀의 기갈이 올 때가 온다는 사실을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죄 가운데 우리가 있을 때 주님이 말씀하시면 듣는 귀가 열려 주의 음성 듣게 하여 주시고 그 지혜 주신 주님의 듣는 마음을 통하여 지혜를 통하여 삶의 현장 가운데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놀라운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칠십육 장입니다. 아버지여, 이 죄인을 용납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하여 주소서. 아버지를 떠나 산지 벌써 오래되었고 험한 길에 고난 몸이 이제 돌아옵니다. 전에 하던 헛된 일을 애통하게 여기고 겸손하게 엎드려서 용서하심 빕니다. 은혜 감당 못하오나 회개하는 영혼과 나의 약한 육신까지 감히 드리옵니다. 나의 죄를 사하시려 주님 죽으셨으니 그 공로를 의지하여 주만 의지합니다. 아버지여 용납하사 나를 품어주시고 주의 사랑 품 안에서 길이 살게 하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